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프라!
민초파들이야 모두 일어나라. 민초파 아이템. 에스엔에스에서 정말 논란이 많고 부먹찍먹 논란처럼 이제 얘기가 많은 게 바로 민초파 대 불민초파에 대한 그런 논쟁이 꽤 많죠.
네. 반민초파.
반민초파, 불민초파라 반민초파라!
불민초파는 불민스럽네요.
미안합니다. 제가 가져온 아이템들이 바로 민초파의 대표 아이템.
와우. 그래서
뭐 개 중에 몇 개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민트 옷으로 준비했어요. 저는 오늘 패니 인추 바로
표로 가보죠. 팬티도 민초로 입었어요? 근데 제이케이는 민트 싫어하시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민트를 먹을 때 다른 음식을 먹을 때 좀 방해되는 것들이 있어서 저는 보통 민트를 잘 안 찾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늘 민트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왔거든요. 그걸 가지고 오늘 한번 제이케이가 딱 끝났을 때 무조건 민트를 좋아할 수 있게 그냥 선을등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첫 아이템부터 시작할까요? 바로!
너무 없어 보이지 않냐?
두 종류를 준비했는데 이게 개당 가격이 약 사천 원 정도 하고요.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외국 갔다 오면 이런 선물 많이 했었어요.
그렇죠. 수입산 민트 초콜릿에 굉장히 유명하고, 민트 초코가 이제 영국에서 어떤 학생이 이제 신메뉴 개발하려고 했는데 민트 초콜릿에서 굉장히 상을 받았다.
네.
그 이후로 이제 반민초파들에게 그 친구가 많이 욕을 먹긴 했는데 뭐 내 사정은 아니니까.
어. 여기 보면은 원래 한가운데 이렇게 하얀 지점이 있잖아요. 하얀 부분.
네, 네.
이게 바로 이제 민트.
이 샌드형 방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초콜릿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먹어볼게요.
드셔보시죠. 네. 지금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초코 사이에 민트가 있는 게 있고요.
음.
민트 사이에 초코가 있는 게 있어요.
음. 어, 맛있는데?
음.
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바꿔 먹어봅시다.
음. 음.
음.
어, 이거는 색깔이 강력하네.
음. 확실히 다르네요. 동의하십니까?
음. 이건 이공팔공 치, 치약.
딱 깠을 때, 음.
이거는 프로폴리스 치약. 음.
딱 보시면은 이 친구는 깠을 때부터 비주얼이 민트로 뒤집혀 있죠. 어쨌든 사실 민초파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렸어요.
호불호가 좀 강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녀석이 너무 세.
아. 뭐 실제로 이 친구는 거의 뭐 박하맛 캔디라고 해도 될 정도로 민트가 강력하고.
예, 예, 예.
근데
그 설경구 씨가 거의 뭐 나 지금 돌아갈래 하는 정도예요. 설경구 씨 이 영화.
야, 그걸 네가 하면 어떡하냐. 준비했는데 <laughs> 세 번째쯤 하려고 했었네.
아, 그래?
아.
저는 이거를 민트로 치면 상당히 강력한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녀석은 사 점, 삼 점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민초파 컨셉으로 나와있기 때문에 친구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
네. 오야 빠부.
전 이렇게 강력한 민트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이 친구 이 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입문용입니다.
그 죄송한데 뭐 이걸 무슨 독립투사처럼 무슨 이렇게 비장하게 그걸 얘기를 해요.
아니, 오늘 컨셉이 과잉돼가지고.
네, 네.
알겠습니다. 뭐 마음에 드셨나요? 호불 한번 해주시죠.
저는 괜찮았어요. 굉장한 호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가끔씩 입가심용으로 초콜릿처럼 먹기에 너무 편할 것 같고, 향이 워낙 세고 맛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다른 거랑 곁들여 먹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어, 조금 불호에 가까운 민트.
음, 좋습니다. 저는 어, 민초파 컨셉이기 때문에 싫어도 호를 해야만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친구 먹을 때 약간 당황하긴 했는데 그래서 저는 민트 좋아하거든요. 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 고백, 이 친구 약간 좀 셀 수도 있다. 네, 다음 음식으로 넘어갈까요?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이런 구성 쉽지 않죠?
와우! 네, 와우, 와우.
네. 제이케이가 이제 지난번 배스킨라빈스 탑쓰리에서 했던 말이 파인트나 이렇게 쿼터나 이런 시리즈에 민초 넣어가지고 맛을 해치는 친구들 싫어한다.
네. 네.
그래서 몰빵했습니다.
왜냐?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민트만 먹을 때는 되게 시원해요.
어, 그쵸, 그쵸.
여름에 저는 민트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는 거 굉장히 좀 강력 추천하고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진짜 민트민트하다 이거.
어, 야, 민트는 더 강력하게 이빨을 시려운 느낌이다. 음.
음, 근데 이게 민초파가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하는데 배스킨라빈스 판매 십 위권 안에 항상 드는 메뉴입니다.
음. 민초가 이거 뭐 같은 줄 알아요? 집에서 가끔씩 팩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굉장히 슈렉팩이랑 흡사해요.
음, 슈렉팩? 예?
가끔 제가 슈렉팩 먹어봤거든요, 한번. 맛이 어떨까? 슈렉팩에서도 실제로 인공적인 그 맛이 나긴 하는데 약간의 그 민트의 향이 나요.
오. 음, 아니 근데 얘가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확실히 연하지 않아요?
네.
아니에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로 퍼지는 은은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민트랑 다른 아이스크림이랑 섞어 먹으면은 다 민트가 돼버리는 그런 좀 마, 마, 마법 같은.
아니 저는 오히려 이제 아이스크림 베이스라서 그런지 확실히 단맛이나 그런 맛이 강하고 약간 쑥맛도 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에바 싸합니까?
쑥은 조금 바싸요.
네. 미안합니다.
음.
민트, 아까 이 민트에 약간 회색빛 solid layer를 한 층 정도 올려놓은 느낌.
음. Solid.
회색 opacity 한 칠십 정도로 해가지고 약간 좀 연하네.
음. 음. 여기 안에는 초콜릿이 없었으면 큰일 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초콜릿에 달면서도 씁쓸한 그 맛이 민트의 향을 좀 잡아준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 조화가 굉장히 좀 잘 이루어지네요.
음?
민트를 보통 어디다 쓰는지 아세요? 민트는 칵테일 같은 거 만들 때도 네, 민트를 사실 우리가 민트를 이렇게 직접 씹어 먹을 수는 없어요.
아, 모히또! 모히또. 모히또. 그렇죠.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마치 잔디 씹는 맛이라는 말도 있거든요.
어. 음.
근데 민트를 음료하고 혼합해서 먹을 때도 굉장히 맛있어요.
음.
민트는 특히 이제 오렌지 계열의 약간 시트러스 계열, 약간 레몬이나 오렌지 계열하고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게 민트이기도 하거든요.
야, 내가 오늘 민트 전문가라고 했지?
그걸 하거든요. 아, 미안, 미안.
<laughs> 너무 그렇게 많이 말하지 마, 알겠어?
미안.
<laughs> 컨셉은 막 방해되잖아.
죄송합니다.
그럼 고개가 내려가잖아, 이 자식. 내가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하면. 알겠어. 민트 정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저는 사 점이요. 네.
와, 저는 삼 점 팔사 점 드리겠습니다. 얘는 그래도 좀 아이스크림이라는 보편적인 메뉴다 보니까 넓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끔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 드리고 다음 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호예요, 불어요?
보죠? 너무 좋아요. 다음 음식 주세요.
저도 호예요.
아, 그냥 안 했구나. 미안합니다. <laughs> 한 줄 알았어, 물어보길래.
저도 호예요. 너무 좋아요. 약간 슈렉팩을 얼굴에 바르다가 먹는 느낌이에요.
아, 좋네요. 어, 근데 슈렉팩은 왜 먹었냐?
어, 너무 맛이 궁금해.
미친놈이네.
Wow!
이거는 비주얼에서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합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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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때요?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모든 민초는 다 초코하고 혼합이 돼 있다.
아, 그렇죠. 그, 그러니까 민초죠. 민트 초코.
에?
민트 초코라니까, 민초가?
어. 오늘 민, 민트 초코 특집이야?
치즈랑 민초, 민트 초코.
어, 난 계속 이제까지 민트 특집인 줄 알고 민트만 언제 나오나.
예, 헷갈린다, 헷갈리긴 해요.
난 그래서 그 민트 입 나온 줄 알고 계속 기다린 거야.
예.
야, 미안하다, 야.
자, 잡숴보시죠.
네. 와, 지금 보니까 민트가 이제 겉에만 이제 둘러싸여 있네. 속에는 민트가 없어요. 잉?
네.
음.
맛있어요?
음.
얘는 민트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하지 않아요?
음, 많이 약한. 근데 이 친구가 위에 부분만 먹었을 때는 끝 목 넘김이나 이런 게 가장 치약에 가까워. 이공팔공이야.
저는 생각보다 민트 향이 별로 안 나서 앞에서 너무 센 걸 먹어서 그런가?
음.
그러니까 이거는 거부감이 많이 낮을 것 같아요. 다만 딱 비주얼만 봤을 때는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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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음.
몰라, 앞에서 민트를 많이 먹어보고 먹어서 되게 약한지 모르겠지만 진짜 뭐 민트를 전면에 내세울 만큼 민트향이 강하진 않아가지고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민초파로서 오히려 저는 이거 이 점 이 점, 이 점 이팔 점 드리겠습니다.
음. 음. 삼 점 정도 생각합니다. 삼 점 정도라 생각하고, 저는 평상시에 빵을 좀 좋아하고 특히나 이제 초코 관련된 빵을 굉장히 사랑하는데 초코하고 민트 조합 나쁘지 않아요.
어... 호불호 한번 가볼까요? 음. 호. 저도 뭐 평소의 범위였다면 호 드리겠는데 오늘은 극강 민초파 컨셉으로서, 컨셉이에요.
네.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어쨌든 컨셉을 지켜야 되니까 좀 불호 드리겠습니다. 민트 맛이 약하다.
오.
날 만족시킬 수 없다.
오.
불호.
오, 졸라 깝치네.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또 있어요?
아직도 하나밖에 안 줘요? 아.
바른 말.
<laughs> 자, 이거는 이제 뭐 다양한 민트 음료가 있지만 제일 가장 구하기 쉬운 빽다방의 민트 음료를 가져왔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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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up, back up, back up, 미스터 Back.
컵! 이 친구의 정확한 이름이 뭐죠?
네.
민트 초코 백수치노 베이비.
근데 이거는 진짜 색깔이 초코색인데? 민트 맛이 난다고 다 초록색이 아니라니까? 편견이라니까?
어디서 많이 맛본 맛인데? 좀 많이 먹어봐요, 더.
맛이 좀 긴가민가하네. 민트 맛은 나.
민트 맛은 나.
막 그렇게 엄청 강하지 않아가지고 무난하게 먹을 수 있고.
음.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진짜 민트를 싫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에게 몰래카메라 혹은 프랭크, 프랭크를 선사할 수 있을 정도로, 왜냐면 색깔만 봤을 땐 이게 과연 민트인지 흑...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절대 모르지. 근데 이게 처음에 딱 먹으면 은은한데 끝으로 가면 좀 민트 맛이 많이 나긴 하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민트를 음료 형태로 먹었을 때 치약 맛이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마시고 입에 가득 담는다는 그런 행동 변화 때문에 이 친구가 좀 더 치약에 가깝지 않나.
근데 실제로 치약이라고 다 민트 맛이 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치약 성분에 민트향을 첨가해서 치약이 좀 더 산뜻하게 나는 건데 실제로 그 민트향이 없는 치약을 쓰시면 내가 진짜 올바르게 양치하고 있나 싶을 정도로 충격이 가시는데 네. 민트를 보통 싫어하는 성인 어른은 어렸을 때 집에서 민트 향이 들어간 치약을 썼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음식을 먹어도 모든 민트 향이 치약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민트가 들어간 음식을 싫어한다.
여보세요? 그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더 유명한 게 그 핀란드 우유인가 그거 아세요?
네.
편의점에 가면은 그 친구가 사실은 제일 유명한 민초 우유고, 그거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은 편의점에 배치된 것도 보기 싫어할 정도로 싫어하는데.
아. 네. 네. 그래서 옛날에 어떤 사람이 싫어한다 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거 다 구멍 내가지고 안에다가 다른 거 넣었어요.
진짜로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이거 어떤가요? 민트 점수.
저는 솔직히 이거 진짜 솔직한 얘기로 별로예요. 그러니까 민트를 먹을 때 이런 약간 슬러시 계열로 접하다 보니까 이 맛도 내 맛도 아닌 약간 민트 향이 그렇게 엄청 센 것도 아니어서.
음, 아이, 그럴 수 있죠. 저는 이거 사 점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네. 이 먹고 삼키면 삼킬수록 민트 맛이 강해.
네.
은은하고 길게 간다.
아니 저는 어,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하고 저는 상당히 별로였어요.
오늘 한번. 네.
솔직한 얘기로 어설프게 민트가 들어있는데 그냥 싸한 맛은 있지만 별로.
음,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불호하겠습니다.
음, 저는
호호호호.
마무리할까요? 자, JK 오늘 민초파 특집으로 한번 뭐 여러 가지 제품들 드셔보셨는데 뭐가 제일 좋았나요? 민초를 엄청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는 사람으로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민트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아까 그 초콜릿을 그냥 드시는 게, 네, 이 친구요.
음? 친구인가요? 아니면 다른 친구인가요? 이 친구요?
네.
와우.
저는 굳이 여기서 top one을 뽑자면은 배스킨라빈스 민트 초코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오히려 이 마지막에 먹었던 민트 초코 백스치노가 굉장히 저랑 잘 맞았거든요.
오, 그래요? 어...
입니다.
와, 근데 민트의 향이 좀 난다, 나긴.
나, 나. 어쨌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댓글은 뭐라고?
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